자, 톡. 이게 아니고요. 톡. 세게 치면 무조건 다 맞아요. 그런데 자, 톡. 이건 좀 얇았죠? 근데 공은 나쁘지 않네요. 이런 건 운이죠. 이렇게 친 게 아니니까요. 자, 이것도 자, 포지션은 힘 조절을 하려면 빵이 아니고 톡, 톡, 톡 해서 수구를 짧게 만드는 거예요. 힘 조절이 우선이기 때문에. 자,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. 좀 더 세게 치면 더 좋았죠.